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팀리그 마지막 정규 시즌 마지막 경기로 돌아온 BJ 깡이라고 하고요. 오늘의 이원 해설은 누구십니까?
네, 카카입니다.
그렇죠. 뭐 카카 해설과 정규 시즌 마지막 리그를 같이 하게 됐고요. 자, 계속 제가 마지막이라고 강조를 하는데요. 그 이유 중 하나는 뭐 모두 아실 거예요. 모두 아실 거지만 오늘의 경기를 통해서 플레이오프 마지막 한 장의 티켓을 가져가는 팀이 가려집니다.
그렇죠.
네, 자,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이라는 거를 계속해서 강조해드리고 있고, 뭐 엔트리가 양팀 다 올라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느껴지는 그런 엔트리인데, 블루팀에서는 뭐 모조 선수의 부재가 조금 엔트리상으로는 보이기는 하는데, 자, 어찌됐든 나온 선수들 충분히 출중한 선수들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양 선수들, 양팀 선수들 모두 최선을 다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맵 순서는 글래디에이터, 서킷브레이커, 헌터, 라만차, 트랜지스터 순이고요. 첫 번째 경기 글래디에이터 준비하고 있는 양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신 선수와 네잎 선수가 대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이에요. 과연 첫 경기 어느 팀이 잡을지 바로 한번 가보시지요. 선수 준비되는 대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그렇죠. 네.
자, 일단은 선수분들이 go사인이 나오는 대로 바로 go해보겠습니다. 형님들 go할까요? Probe 두기 빼고 시작하는 거 알지? 보고요.
네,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자, 그레이, 블루예요.
네. 네, 선수 피똥 싸게 해주마. 선전포고 하셨습니다.
그렇죠. 진짜 피똥 살 수도 있는 거예요.
저도, 네, 네, 저도 저번에 들어갈 때 애결 준비하라 했다고 호되게 맞았거든요.
네, 그렇죠. 자, 이러면서 일단은 네, 경기 시작됐어요.
일단은, 네, 진영 소개 부탁드립니다.
7시가 사신 선수고요. 1시가 네잎 선수입니다. 일단은 대각선이 걸렸고요. 양 선수 스타팅을 좀 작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동족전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네,
일단은 이 글래디에이터에서의 경기를 봤을 때는 좀 two gate류가 조금 역언덕을 이용해서 조금 자주 나왔던 맵이죠.
네, 네,
푸푸에서.
그렇죠.
깡에서도 자주 했었고 다른 토스들도 몇 번 했었고.
네,
하나 일단 대각이 나왔어요. 위치 자체는.
네. 뭐 대각선이라고 한다면 two gate가 쉽게 막힐 수는 있습니다만은 또 Two gate라는 build 자체가요, 컨트롤 여하에 따라 또 막힐 수도 있고 뚫릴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것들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일단 그 전에 build가 어떻게 되는지,
네. 그쵸. 네. 네. 일단 네. 일단 네잎 선수 APM 1000 유지하시다가 pylon을 늦게 지었어요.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런 건 조금 아쉬움. 허나 저번에도 이렇게 pylon을 늦게 지었었지만 좋은 경기력으로 승리를
네.
지제트 밑줄
따냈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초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뭐 최적화, 뭐 build, 운영 다 필요 없어요.
그쵸.
이기면 장땡이거든요.
그쵸. 와, 일단은 말했던 대로 two gate, 99게이트입니다.
Two gate 준비. 네.
본진 99게이트.
네. 본진구 게이트의 네잎 선수, 그리고 자, 10, 12게이트 할 것 같죠, 사신 선수. 자, two gate 대 two gate예요.
와, 이런 먹혔죠, build가.
예. 이러면 뭐 다들 아실 거예요. 같은 two gate지만 99게이트와 10, 12게이트의 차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probe 숫자가 될 수 있겠고, 그 probe 숫자가 점점 벌어지면서 결국 99게이트는
네. 그쵸.
밥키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막히는 순간 불리해질 수 있거든요.
그쵸.
네.
피해를 못 주고 막힌다. 게다가 대각이기 때문에 10, 12.
네. 네.
정찰만, 사신 선수가 정찰만 된다면 충분히 이거를 막을 수 있게 zealot 숫자를 조절해 줄 수 있는 것이거든요.
네. 네. 그렇죠. 반대로 네잎 선수는 99게이트이기 때문에 분명하게 이득을 취할 수 있는 그런 운영이 되어야 할 겁니다.
게다가, 네. 그렇죠.
스피어즈 실드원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허나 네잎 선수에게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이런 probe를 붙일 때 좀 비어있는 probe에 골고루 붙여줘야 되는데 지금 시작할 때부터 계속 밑에 쪽에 probe를 다 붙이시다 보니까 probe가 많이 꼬인데, 어?
네. 네. 그렇죠. 나가요, probe!
Probe?
추천 감사하고요.
어? 이거 농민 봉기거든요?
자, 이거 probe 나가거든요. 찍었어요, 지금 미네랄.
근데 봤어요, 이걸? 이걸 또 봤어요?
근데 이게 지금 probe가 갈 거면 zealot이 같이 가야 되는데, zealot이, 예, 그렇죠.
Zealot 출발해야죠? 네, zealot 출발해야죠, zealot.
zealot 출발해야죠.
아, 근데 조금 probe 너무 많이 데려간 느낌이 있거든요?
네. 아, 그렇죠. 근데 뭐,
한 5개 정도는 남겨야지 two gate가 그래도 어떻게든 돌아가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네잎 선수는 이제 추가 병력 찍을 생각도 없어요. 그냥 이걸로 게임 끝내겠다라는 건데,
그쵸. 아, 근데 배터리 2개까지.
아, 사신 선수의 대처가 너무 좋아요. 예.
그쵸. 아, 3개까지.
3개까지, 예, 그냥, 예, 그냥 안전하게 하겠다라는 마인드죠.
이거 그냥 막으면 이긴다. Probe 다 나온 거.
예.
그쵸. Probe 다 나온 거 다 보고 있거든요. 자기는 probe가 전진해서 막지 않고 zealot으로만 배터리를 활용해서 이 병력들을 막아내겠다 이건데, 저 적은 probe로는 이거 pylon 배터리 같거든요?
그렇죠. 네. 네. 네.
자, 그렇죠. 뭐, 예.
배터리 질러고 pylon을 지우는 것 같은데.
아, 이게 배터리를 지으려고 하는데, 이게 zealot 숫자가, 이게 보시다시피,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예, 차이가 날 수밖에 없고, 게다가 사신 선수 진영이라, 추가 병력의 충원 속도 차이도 이게 날 수밖에 없고요.
일단, 아, 네. 저 너무 차이 나죠. 그쵸. 이게 막말로 probe가 조금 보장이 되는 상황에서 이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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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도가 나왔다 이러면 위에 포털을 받고 뭐 그렇게 좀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만 probe가 너무 적어요.
네. 아, 이게 지금 네임 선수가요, zealot의 피를 많이 깎았다고 생각해서 쭉 내려가 봤는데, 이거 무브를 찍었거든요, 지금 네임 선수가.
예. 그쵸. 게다가 zealot 엄청 많고, 아, 이거 probe 강제로 찍어 잡아주려는데, 아, 그쵸.
아, 이러면 결국에 막힐 수밖에 없죠. 아, 결국에는 이 러쉬는 깔끔하게, 예, 막아내는 사신 선수의 모습인 것 같고요.
네. 아, 네임 선수 이러면서 300원까지 모으고 앞마당을 선택하나요? 이 상태로.
자, 그렇죠.
일단 300원까지 모았고. 네. 과연 어떤 플레이를 할지.
아, 이런, 네. 이게 지금 막힌 상태에서
근데 일단 경기가 많이 불리해졌습니다, 방금. 네.
지금 probe를 다시 찍어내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요, 이 지금 가는 zealot 막기도 좀 어려워질 수가 있거든요, 네임 선수.
그쵸. 지금 이 포지와 게이트, two gate에서 zealot을 한 번씩 돌렸습니다만,
네.
귀여운 선비
네.
결국 오는 zealot은 6마리고,
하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저 포지도 취소했고, 이대로 앞마당이거든요. zealot도 다 취소하고.
Probe 근데 3마리가 또 나가는데요.
이거는 이거 마펜가요? <laughs>
자. 그렇죠. 예, 마패가 될 수도 있고요.
그쵸. 네, 전매 특허거든요. 근데 probe, probe, probe.
Probe.
아, 한 마리 살려갔거든요.
아. 예, 한 마리 살았어요.
아, 이거, <laughs>
한 마리 아, 카멜레온인가요? 자, 일단은, 이러면서 일단은, probe가 어쨌든 한 개가 살아갔기 때문에 무언가를 또 할 수가 있거든요.
지금, 네. 계속 나갔어요. 사실, 네임 선수 어떻게든, 넥서스 지어버리겠다는데, 이거 알면은 사신 선수,
네. 네.
막아봐야죠. 그래도 안 당한, 아, 그냥 당해줄 생각인가요?
그렇죠. 예.
아, 근데 본진 two nexus 어느새.
아, 본진 two nexus 사신 선수.
<laughs>
그 옆에다 세 번째 넥서스 짓나요?
옆에 세 번째 넥서스.
그렇죠. 야, 네임 선수.
그렇죠. 아,
그 옆에 세 번째 triple nexus.
넥서스가 3개예요. 와, 앞마당에도 넥서스 하나 더 지웠거든요, 사신 선수.
자, 그렇죠. 예.
아, <laughs> 사신 선수.
아, 그렇죠. 지금, 예. 총, 넥서스의 개수가 5개예요. 두 선수 합쳐서.
네. 그죠. 근데 네임 선수 하나 깨졌는데 5개거든요. 게다가 probe 한 마리 숨겼어요, 지금.
그렇죠.
이거 드래곤볼 하는 건가요? 시간 끌겠다?
그렇죠. 시간을 최대한 끌고, 사신 선수가 튕기면 몰라요.
두 번째 경기.
<laughs> 정전 build.
자, 그렇죠.
아, 이거 드래곤볼인데,
근데 이거는, 예, 이건 사신 선수가 튕기더라도, 예, 상황이 이미 끝난 거라.
Nexus 하나 더.
네, 그렇죠. 자, 이러면서, 네.
그쵸. 일단은, 네이브 선수 완성해서 probe 뽑아가지고 pylon 한 번 더 짓나요?
네. 아, 그렇죠. 이러면서 지금 probe로 nexus 쳐주고 있죠.
그쵸.
자,
이것만 깨면 엘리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사실 오늘 경기를 놓고 봤을 때요, 정말 양 선수가 치열하게 싸울 것으로 예상이 됐고, 진출권이 있는 굉장히 양 선수, 양 팀에게 중요한 경기였기 때문에 좀 드립을 자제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첫 경기부터 재밌잖아요.
네. 네. 근데 네입 선수 Nexus 지으려는 probe 잡혔어요, 앞마당에서.
네? 아, GG 나오면서 첫 번째 경기 그레이 팀이 가져갑니다.
취소했었는데, GG. 네. 코니 선수가 올 때까지 시간.